많은 남자들이 오늘 나 질외사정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나 조절 잘해 라고 말하는데 과연 질외사정을 하면 피임이 얼마나 될까요? 질외사정이란 사정 직전에 음경을 질 밖으로 빼내고 바깥에서 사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목적은 단 하나, 정자가 질 속으로 들어가지 않게 막아서 임신을 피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자들은 쾌감도 얻고 피임도 하고 일거쌍피라고 생각합니다. 겉으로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콘돔도 필요 없고 피임약이나 사후피임약도 필요 없죠. 남자들 스스로 철저히 조절하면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인간의 몸은 컴퓨터처럼 정확하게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말합니다. 내가 타이밍을 완벽하게 잡으면 되잖아. 하지만 의학은 이렇게 답합니다. 피임 효과는 있지만 실패율이 너무 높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정 전에 쿠퍼액이 나오는데 이 쿠퍼액 안에도 정자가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정을 정확하게 조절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순간의 쾌감, 긴장 혹은 예기치 못한 반응으로 인해서 빼는 타이밍이 늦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질외사정 실패율은 어느 정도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인 사용일 경우 약 22% 실패율, 즉 100명 중에 22명이 1년 내에 임신합니다. 아주 퍼펙트하게 사용할 경우 실패율은 4%까지 줄어듭니다. 그러나 인간은 늘 완벽할 수는 없겠죠. 다른 피임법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콘돔은 일반적인 실패율이 약 13%, 경구 피임약은 7%, 구리루프나 미레나는 1% 이하이지만 질외사정은 22%입니다. 즉 질외사정은 의학적으로 피임이긴 하지만 가장 불안한 피임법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질외사정 후에 임신 가능성이 걱정된다면 즉시 사후 피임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사후 피임약은 관계 후에 72시간에서 120시간 이내에 복용하는데 가능하면 12시간 이내에 복용할수록 효과가 좋고 임신 예방률이 빨리 복용하면 85에서 95%입니다. 만약에 그 시간이 넘어버렸어요. 일주일 가까이 됐을 경우 구리 자궁내 장치를 하면 좋은데 성관계 후에 5일 이내에 루프를 삽입하면 임신 예방 효과가 99% 이상이고 이후에도 5년 이상 장기 피임 효과도 있으니까 이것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질외사정은 피임 방법이긴 하지만 불안이 쾌감을 덮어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순간의 달콤함이 며칠간의 불안을 이길 만큼 좋을지 고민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 질문에 아니요 라고 대답한다면 질외사정을 선택할지 말지 답은 이미 나온 겁니다. 만약 안전한 피임을 원한다면 콘돔, 피임약, 루프, 미레나, 임플라논 같은 확실한 피임 방법을 추가하세요.